날씨가 정말 맑고 청명하고 우리 기업인들 이렇게 용산에 모시는데 정말 하늘이 큰 축복을 내려준 것 같습니다. 아까 우리 김기문 회장님께서 우리 정부의 중소기업 정책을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우리 기업인들이 77%라는 말을 듣고 아, 그게 진정한 지지율이구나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더 열심히 잘 하겠습니다. 전국의 중소벤처 소상공인 여러분, 정말 반갑습니다. 김기문 중기 회장님, 성상엽 벤처기업협회 회장님, 또 오세희 소상공인연합회 회장님, 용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또 자리에 함께 해주신 10대 그룹 대표님께서도 이렇게 함께 자리해 주신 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지난달 14일 중소기업중앙회에서 여러분과 도시락 오찬을 함께 했습니다마는 이 용산 잔디마당에서는 작년 5월에 뵙고 1년 만에 다시 뵙게 되어 감회가 새롭습니다. 지난해 바로 이곳에서 중소벤처 상공인 여러분 그리고 대기업 대표님들과 함께 경제의 재도약을 다짐하는 시간을 가졌던 기억이 생생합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을 더 자주 뵙고 소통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용산 대통령실은 우리 기업인 여러분에게 언제나 열려 있습니다. 저는 대선 당시 무너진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체제를 바로 세워서 국민이 주인인 새로운 국민의 나라로 재건하겠다고 말씀을 드렸고, 취임사에서도 가장 먼저 이 점을 분명히 했습니다. 반시장적 경제정책을 시장 중심의 민간 주도, 기업 주도 경제로 전환하기 위해 지난 1년간 최선을 다해왔습니다. 대외 의존도가 세계 최고 수준인 우리 경제의 살 길은 수출과 투자 유치에 달려 있습니다. 정부는 공급망의 분절과 블록화에 대응하기 위해 정부와 기업이 원팀이라는 생각으로 우리 기업의 수출과 해외 진출을 적극적으로 뒷받침하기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그리고 경제를 외교의 중심에 놓고 저도 대한민국의 세일즈맨이다, 영업사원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뛰었습니다. 앞으로도 임기 내내 계속 뛰겠습니다. 우리 기업은 유능합니다. 그래서 보다 더 과감하게 창의와 혁신으로 무장해서 세계 시장 속으로 뛰어들어야 됩니다. 두려워할 이유도 없고 불안해할 이유도 없습니다. 세계 시장은 여러분에게 열려있고 여러분의 것입니다. 내 시장이라는 자신감을 가지고 용기를 내십시오. 정부도 최선을 다해 뒷받침하겠습니다. 아울러 정부는 내수 활성화를 통해 새로운 부가가치 창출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문화 상품을 관광과 연계시켜 지역 골목 상권이 사람들로 붐빌 수 있도록 소상공인을 위한 지원을 면밀하게 챙길 것입니다. 중소벤처 소상공인 여러분, 제가 작년 연말 산업통상자원부와 중소벤처기업부 합동 업무 보고에서 산업정책에 있어 가장 중요한 것은 대기업과 중소기업의 상생이라고 했습니다. 중소기업과 벤처기업들이 대기업과 함께 성장할 때 우리는 세계 시장에서 최고의 품질과 혁신 제품으로 경쟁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 그것이 우리의 경쟁력과도 직결되는 것입니다. 세계 시장에서의 경쟁은 한 기업 대 한 기업의 경쟁이 아닙니다.
생태계 대 생태계, 클러스터 대 클러스터의 집단적 경쟁이기 때문입니다. 정부는 시장이 공정하고 효율적으로 작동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정부의 경제산업정책은 바로 시장정책이라 할 수 있습니다. 시장이 공정해야 많은 참여자를 유치할 수 있고 또 많은 참여자가 들어와야 다양한 경쟁력 있는 상품들이 생산될 수 있는 것입니다. 또 그렇게 되어야 시장을 통한 1차 분배가 정의롭게 되는 것입니다. 시장이 창출하는 경제적 가치의 총량이 가장 극대화될 수 있는 효과적인 경쟁 시스템을 만들어내야 합니다. 공정하고 효율적인 시장은 생산되는 상품의 종류가 더 다양해지고 규모가 점점 더 커지면서 우리에게 성장을 가져오고 풍요와 번영을 가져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공정하고 효율적인 시장은 시장에 의한 1차 분배 시스템에서 발생하는 사회적 약자를 최소화시키는 한편 사회적 생산량을 극대화시켜서 약자에게 두툼한 복지를 제공할 수 있는 재원이 만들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경제의 대외 불안 요인과 도전을 극복하는 투 트랙으로 수출 증진과 스타트업 코리아의 기치를 내걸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많은 청년 기업인과 스타트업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끊임없이 혁신하고 도전하고 성취할 수 있도록 정부가 제도적 여건을 잘 마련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창의적이고 혁신적인 아이디어가 새로운 경제적 가치를 창출할 수 있도록, 그리고 그 과정에서 많은 양질의 일자리가 만들어지도록 하는 것이 정부의 중요한 정책 방향입니다. 일자리는 정부의 직접 재정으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바로 여러분이 만드는 것입니다. 기업이 만드는 것이고 스타트업이 만드는 것이고 여러분의 창의와 혁신, 도전 정신이 바로 양질의 일자리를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저는 정부 공직자들에게 재정에만 의존하는 정책, 상위 하달식 규제에 의존하는 정책에서 과감하게 탈피하라고 늘 주문합니다.
정책의 목표와 미션을 달성하기 위해 시장을 활용하라고 주문합니다. 시장을 촉진하고 시장을 조성해서 정책의 목표가 시장 기능을 통해 결과적으로 달성될 수 있게 하라고 주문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물과 공기를 깨끗하게 하는 목표와 미션을 가지고 있는 환경 규제에 대해서 그것을 어떤 것을 기업인들이 하지 못하게 규제할 것이 아니라 그 규제가 필요한지를 먼저 검토를 해야 되고, 이 규제가 기묘한 거라면 규제 말고 새로운 신기술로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이 아닌지 살펴야 되고, 기술이 필요하면 정부가 그 시장에 선도적으로 시장을 개척하고 재정을 투입해서 민간 투자가 이어지게 만들고, 거기서 경쟁력 있는 기술이 만들어지면 결국은 시장을 통해서 깨끗한 물과 공기라는 환경정책의 목표가 달성이 되는 것입니다. 저와 정부는 여러분이 마음껏 역량을 발휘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우리 기업인 여러분, 파이팅입니다!